안녕하세요. Solace 코리아의 윤은숙 지사장입니다. 저희 Solace는 대다수 기업에서 조직 전반에 걸쳐 실시간으로 이벤트 중심으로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기술에 중점을 둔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벤트 중심의 시스템 통합과 이에 기반한 비즈니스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기업들은 다국적 기업으로서 여러분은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좀 더 많은 데이터를, 좀 더 다양한 시스템의 통합을 요구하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에 동의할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한 기업당 어, 앱 어플리케이션은 천 개 이상이고 아이티 프로젝트는 매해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수많은 시스템은 on-premise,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아이오티 등 다양한 환경의 분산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양은 증가하고 있으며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증가율은 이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데이터의 양이 백팔십일 제타바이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양의 데이터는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어플리케이션의 더 빠른 응답 시간이 요구되며 라그와 에이아이도 실시간에 대한 요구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십이 퍼센트의 씨아이오는 기존의 낙후되고 느린 시스템 통합으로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려우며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육십육 퍼센트의 소비자, 소비자는 고객의 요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해당 브랜드의 사용을 중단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비즈니스의 향상을 위해 이러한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연결하고 통합하는 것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문제의 또 다른 측면은 현대적인 통합 아키텍처와 기술조차도 다양한 분산 어플리케이션이 실시간으로 안정적이고 대규모로 통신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적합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인터넷 시대 이후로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와 인프라를 실제로 변화시킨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전통적인 접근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중앙 집중 및 단일화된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시스템이 데이터베이스를 중심으로 집중되어 있고 모든 구성 요소가 하나의 단위, 즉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tightly coupled, 즉 구성 요소들이 긴밀하게 결합되어 있어 한 부분의 변경이 다른 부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의 이동이 배치 방식으로 일정 주기를 가지고 폴링하여 데이터를 동기화하거나 파일 기반으로 송수신되며 request reply 방식으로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구조의 복잡성으로 인해 변경 및 확장이 어려우며 데이터는 필요한 적재적소에 실시간으로 공유되지 못합니다. 또한 어플리케이션의 규모가 커질수록 유지보수의 어려움은 증가하고 변경사항에 빠르고 유연한 대처가 불가능하여 서비스 대응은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가까이에서 이러한 통합이 비즈니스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은행 간의 결제는 소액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보실 수 있는 예로는 온라인 이커머스와 매장 및 창고 시스템 간의 동기화되지 않은 재고 정보들로 인해 주문 후에 재고 부족으로 배송이 불가하다는 연락을 받기도 합니다. 또 다른 예로 supply chain, 즉 공급망 정보가 상품을 실시간으로 추적하지 못하면 고객의 만족도 저하와 공급망 관리의 전반적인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항공사의 예를 보면 탑승 시스템에서 수화물의 정보, 로열티 정보가 정확히 공유되지 않으면 고객의 불편과 고객 서비스 저하로 고객의 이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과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통합을 단순화하고 실시간성을 높이고 더 많은 연결성을 확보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이벤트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이 이벤트 중심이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은 비즈니스를 보면 그 비즈니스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이벤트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온라인 주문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이 온라인으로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이는 정보가 변경된 것이며 이것이 바로 이벤트입니다. 매장에서 재고 수량이 변경되어 포스 시스템을 통하여 재고 수량을 입력합니다. 이것 또한 정보의 변경이며 이것이 이벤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에 탑승할 때 탑승권을 스캔하시죠? 이 또한 이벤트에 해당합니다. 특정 센서에서 온도 변화를 감지하여 온도 변화된 것을 확인되었을 때 이 또한 우리는 이벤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조직 내 어디에 있든 어떤 어플리케이션으로 작업하든 또는 어떤 시스템으로 작업하든 발생하는 모든 변경 사항이나 모든 이벤트가 전 세계 어디에서든 실시간으로 다른 어플리케이션으로 푸시되고 업데이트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이벤트 중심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벤트 기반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삼십 년 전 자본시장에서 시작된 거래소의 전자화, 즉 trading 알고리즘의 실시간 데이터가 필요했습니다. 더 빠르고 더 나은 거래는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수년 동안 모든 통신, 제조, 정부기관, 소매업, 교통 등 주요 산업에서 event driven, 즉 이벤트 중심 아키텍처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 한국거래소, 엘에스증권, 코스콤, 에스씨제일은행 등의 다수의 금융 고객들이 Solace와 함께 이벤트 중심 통합으로 비즈니스 향상을 경험하였고, 국내의 주요 반도체, 배터리 제조업체, 디스플레이 업체에서 Solace 기반의 이벤트 중심 시스템 통합으로 업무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향상시킨 다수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벤트 중심이 되려면 이제는 어플리케이션 통합에 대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중앙 집중식 monolithic 아키텍처에서 분산형 모듈식 아키텍처로 전환해야 합니다. 긴밀하게 연결된 앱과 피투피 통신 방식에서 느슨하게 연결된 앱, 그리고 publish subscriber의 통신 방식으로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Batch 기반 데이터 이동 및 polling에서 실시간 이벤트 중심 커뮤니케이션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것이 더 간단하고 안정적이며 빠른 애플리케이션 통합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Solace는 차세대 이벤트 중심 아키텍처 및 통합을 위한 글로벌 일 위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의 주요 구성 요소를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Event Mesh는 복잡한 연결을 단순화하여 어플리케이션, device 및 사물의 세계를 연결합니다. 글로벌 분산 시스템 및 on-premise, 클라우드 등 다양한 환경에 분산된 기업 전체의 시스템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음으로 Solace의 이벤트 브로커를 중심으로 이기종 시스템 연결을 위한 다양한 커넥터와 모든 에이피아이 그리고 open standard 프로토콜을 제공함으로써 단순하면서도 완벽한 microservice 기반 통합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이벤트를 구성 및 분류하고 디자인과 관리를 쉽게 도와드리는 이벤트 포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Solace의 PubSub Plus 플랫폼을 기반으로 통합이 필요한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민첩하게 대규모로 연결하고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중심 통합을 고려하실 때 다음과 같이 Solace의 네 가지 강력한 차별, 차별화 요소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능형 이벤트 mesh입니다. 차세대 어플리케이션을 어디서나 배포 가능하며 무엇이든 연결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및 multi cloud 전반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이동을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Solace의 Smart Topic은 데이터 송수신 및 필터링을 단순화하며 표준 기반의 고성능 및 강력하고 안전한 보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통합에 대한 혁신적인 이벤트 중심 접근 방식입니다. legacy 시스템의 통합 기술 및 프로세스 확장이 용이하며 microservice 기반의 이벤트 중심 커넥터 및 통합 관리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로 종합적인 이벤트 관리 플랫폼이라는 점, 점입니다. End-to-end로 설계에서부터 배포까지 이벤트 관리를 위한 full 세트를 제공하고 있으며 event driven 아키텍처 구성을 단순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벤트의 분류 또는 액세스 및 관리를 위한 tool과 기존 에이피아이 전략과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olace의 독보적인 전문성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 설립된 Solace는 event driven 아키텍처, messaging, 이벤트 스트리밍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장기적인 전략과 비전을 가지고 고객의 비즈니스를 지원하는 글로벌 일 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이벤트 중심 통합의 중요성과 Solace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렸습니다. Solace는 국내 및 글로벌의 많은 주요 산업과 기업에서 이벤트 중심 통합, 중심 통합 아키텍처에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으며 풍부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이벤트 중심 아키텍처와 새로운 시스템 통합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